연속. 자, 똑같아. 극한은 limit x가 a에서 fx 극한이 존재, 극한값이 존재하니 말은 a의 양에서의 fx 우극한과 a의 음에서의 fx 좌극한이 같기만 하면 되는 거였고, 연속이라는 건 이제 여기서 추가가 되는 거였지. 얘랑 얘랑 f의 a랑 함수값이 다 같으면 연속이라고 했었다. 맞지? 그럼 극한은 여기에 x가 이일 때 이렇게 뚫려 있고 여기에 y값이 오였어. 그럼 극한값 x는 이에서 극한값은 얼마라고? 오잖아. 뚫려 있어도 좌극과 우극이 같으니까. 근데 연속이니 물어보면 함수값이 없으니까 같지 않아서 연속은 아닌 거였어. 그럼 연속은 완전히 쭉 다 연결이 돼 있는 게 연속이었다. 맞지? 그래서 연속은 우극, 좌극, 함수값까지 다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였다. 그 다음에 구간은 너희 그냥 우리 이거, 이거 쓰기 귀찮아서 등호 있는 거에는 닫힌 구간 표시했고 등호 없는 거에는 열린 구간 표시해서 그냥 조금 더 간단하게 표시한 거야. 그리고 무한대는 항상 열린 구간이어야 된다. 무한대는 닫힐 수가 없다. 그 다음 연, 아까 얘기했던 거 연속함수는 우극, 좌극, 함수값이 다 같은 거를 보겠다는 얘기고. 음. 자, 문제 풀어보자. 자, 얘가 연속이냐 아니냐 물어보는 거는 그냥 야, 얘는 계산할 필요도 없는 게 일단 이에서 뚫려 있잖아. 이에서 정의역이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절대로 연속일 수가 없지. 맞지? 계산할 필요도 없는 거야. 왜냐면 그러니까 어 봐봐. 원래는 얘가 유리함수라서 정의역이 x는 아니 그러니까 점근선이 x이고 점근선의 y가 일이고 여기다 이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래서 이에서 당연히 뚫려 있는 건데 이걸 그리기도 전에 항상 분모가 영인 부분은 무조건 뚫려 있어. 뚫려 있든 뭐 어디서 반쪽으로 갈라지든. 그럼 여기 지금 이에서 당연히 불연속이 발생하는 거니까 굳이 할 필요도 없다고요. 그 다음 얘는 자, 너희 가우스 X 함수도 결국 얘는 어, 이 아이가 연속이잖아. 따로 그릴 필요 없어. 얘는 항상 연속인 함수지. 왜? 다항함수니까. 근데 이놈이 불연속 함수잖아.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나나? 계단 이렇게 돼 있는 애가 가우스 X 함수는 여기서 일, 일까지 해서 얘들이 다 밑으로 떨어져서 여기에 색칠 동글, 여기에 있는 애들이 이에서 전부 다 떨어져서 정수로, 맞지? 그 다음 여기 삼, 삼 이부터 시작해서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정수로 떨어져서 이렇게 생겼는 애였잖아. 여기 안색칠, 안색칠 기억나? 그럼 당연히 이에서 뭐가 발생해? 불연속이 발생을 하잖아. 그럼 얘가 이에서 불연속이 발생하면 당연히 이 전체 함수는 불연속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뭐 굳이 서술형에서는 이렇게 적어야겠지. limit x가 이의 양에서의 에프엑스는 얘는 이고 얘는 이니까 사고요. limit x가 이의 음에서 에프엑스는 이의 음은 얘는 어차피 이인데 이보다 조금 작은 놈에다 가우스 씌우면 일이 되니까 얘가 얼마가 돼? 이가 되지. 그러니까 우극과 좌극이 다르니까 당연히 연속이 아닌 거죠. 이해돼? 그 다음 자, 얘는 그냥 그래프를 그리자. 이 영에서 이렇게 생긴 무리함수잖아. 이보다 오른쪽에서는 이 무리함수를 그리시고 이보다 왼쪽에서는 상수함수 얘를 계속 그리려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연결이가 안 연결이가? 연결이죠. 당연히 연속함수인 거죠. 돼요? 그 다음 얘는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는 그대로 나와서 같은 거 안 되네. 자, 이것도 할 필요도 없지? 분모가 영인 구간에서는 무슨 짓을 하든 구멍이 뚫려 있는 거야. 아, 얘는 이에서 당연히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그릴 필요도 없어. 이해돼? 그 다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이렇게 생겼지? 어. 그 다음에 x가 이가 아닐 때니까 이일 때는 이 영이니까 여기 혼자 구멍이 딱 뚫려 있는 애였던 거야. 근데 이에서는 일의 구멍 색칠을 해야 돼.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어, 당연히 이에서 불연속이 발생을 했죠. 그 다음 얘는 자, x는 절대로 영이 될 수 없고요. x가 영보다 클 때는 에프엑스가 x 플러스인 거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가 반대로 나와서 마이너스 x 플러스인 거야. 맞지? 영에서는 이미 구멍이 뚫려져 있어. 인서야, 이거 맞나 안 맞나?
맞아요.
맞아요. 영에서는 당연히 불연속이죠. 분모가 영일 때는 무조건 불연속이에요. 그럼 정의역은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니까 얘를 제외한, 얘가 영일 때를 제외한 모든 애가 결국 다 정의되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영까지, 영에서 무한대까지 맞죠. 그 다음에 얘는 영에서의 극한값이야. 극한값은 우극과 좌극이 똑같니 이 말이잖아. 여기 우극에다 영 넣으면 얼마야? 이고 좌극에다가 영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잖아. 우극과 좌극이 다르니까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다. 맞죠? 그럼 f의 영이 이로 정의된다는 거는 얘는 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고 f의 영은 잘못 계산하나? 영 마이너스 x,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맞네. 아, 옳지 않은 거. 얘가 옳지 않네. f의 영이라는 거는 자 봐봐. 영보다 클 때는 이런 함수니까 이렇게 생긴 거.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생긴 거. 여기 여기. 맞지? 근데 f의 영은 이니까 여기에 색칠하라는 얘기지. 근데 어쨌든 영에서 뭐? 불연속이 발생을 하죠. 이해돼? 그래서 얘가 틀린 거야. 그치?
자, 그 다음 불연속인 거 이런 거 해야 되나? 자, 자윤아, 극한값. 얘는 극한값 존재해? 안 하죠. 그럼 당연히 연속도 아니지. 일에서는 극한값 존재, 이에서는 극한값 존재하죠. 근데 연속은 아니죠. 삼에서는 극한값도 존재하고 연속이죠. 사는 보지도 말랬어. 영 안 포함, 사 안 포함이니까. 그 다음 자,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자, 그 말은 삼이 아닐 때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돼서 그냥 얘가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삼이 아닐 때는 이엑스 플러스 오라는 이런 함수가 그려져 있는 거야. 근데 딱 삼에서만 삼 넣으면 얼마? 십일에 구멍이 뚱 뚫려 있는 거거든? 그럼 삼일 때는 얼마여야지 연결이 돼? 십일이었나? 십일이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 그거 그냥 십일이면 되는 거죠. 다음. 자, 얘는 에프엑스가 저렇게 생겼는데 에프의 마이너스 일 구하래. 자, 이건 뭐냐면 에프엑스를 알아야 되니까 얘를 등식에 한번 나눠야 되잖아. 맞지? 근데 나눌 때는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인 거 알잖아. 근데 너희한테 f의 마이너스 일 구하라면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닐 텐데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어떻게 넣노? 못 넣는다는 얘기야. 이해돼? 그 대신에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얘기는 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도 함수값과 극한값이 어떻다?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럼 f의 마이너스 일을 구하는 대신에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갔을 때 에프엑스를 구해도 된다는 얘기지. 이해돼요? 그럼 얘를 못 구하니까 얘라도 구하자 이렇게 된 거라고. 그럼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갔을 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는 전제 조건이 있으니까 얘를 넣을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돼? 그럼 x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갔을 때 x 플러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를 f의 마이너스 일 대신에 얘를 구하겠다라는 얘기인 거야. 이해돼? 그럼 일단 얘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뭐, 넣으면 뭐가 돼요? 영이 되니까 얘도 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일 플러스 일 플러스 a가 영이어야 돼서 a가 얼마였다? 마이너스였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니까 인수분해해서 극한값 구하기만 하면 되죠. 그치? 자, 그 다음 g의 영은 얼마지? 마이너스 일에서 극한 얼마고? 마이너스 일에서 극한 일이잖아.
아, 아, 일, 일.
그럼 g의 영이 얼마라는 얘기야? 일이라는 얘기야. 근데 지엑스가 일 차 함수래. 그럼 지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일하고 시작할게요. 자, 얘는 당연히 연속인 함수잖아. 일 차 함수는 모든 구간에서 연속인 애야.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 발생을 했잖아. 그럼 무슨 말이냐면 이 곱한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는 얘기는 limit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양에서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랑 limit x가 마이너스 일의 음에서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랑 F의 마이너스 일 곱하기 G의 마이너스 일이 어때야 된다? 얘랑 얘랑 얘가 다 같아야 돼. 이 말인 거잖아. 이해돼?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우극한 F 얼만데? 일이거든? 그럼 얘는 일 곱하기 여기에는 어차피 얘는 다항함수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죠. 돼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 좌극한은 이니까 이 곱하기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잖아. 그 다음 얘는 어차피 얘 여기에서 지금 아 얘는 또 따로 해야 되겠네. F의 마이너스 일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까지 돼? F에 딱 마이너스 일. 아이고 미안, 영이다. 영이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잖아. 여기까지 돼? 얘가 얼마야? 어차피 영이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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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으니까 얘도 영이어야 되고 얘도 얼마여야 돼? 영이어야 되지. 그럼 A가 얼마였다? 일이다가 나오겠죠. 이해돼? 자, 곱한 함수가 연속이라는 얘기는 곱한 아이의 우극, 좌극 함수값이 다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합성함수의 연속과 불연속. 자, 삼 번만 풀게요. 삼 번을 위해서 일, 이 번이 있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일에서 F를 타고 F를 탑시다. 자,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냐 불연속이냐는 얘기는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딱 마이너스 일이 다 같아야 돼. 자, 마이너스 일의 오른쪽에서 극한값 얼마? 딱! 어? 어, 미안. <laughs> 일. 일에 얼마? 양음. 확인해야지. 합성함수는 일에 음. 마이너스 일의 왼쪽에서는 일에 음. 딱 마이너스 일에서는 영. 자, 이제 F 타자. 일의 마이, 일의 음에서는 윤서야 일. 일의 음에서는 일. 딱 영에서는 그렇지.
마이너스.
세 개가 다 같아야 되는데 극한값은 존재하지만 연속은 아닌 거야. 알겠지? 어, 할 수 있다.
일 분 남았는데?
할 수 있다. 좀 기다려주실 거다. 자, 연속함수는 x가 a에서 연속이면 더한 것도 연속, 뺀 것도 연속, 곱한 것도 연속, 상수항도 연속, 나눈 것만 조심해야 된다. 분모가 뭐가 아닐 때? 영이 아닐 때만. 어, 이거는 당연히 얘가 연속이라는 얘기는 얘가 우극, 좌극 함수값이 같으니까 얘도 우극, 좌극 함수값이 똑같다는 얘기니까. 맞죠? 자, 그럼 봐봐. 얘는 몇, 얘는 뭐야? 이차함수 다항함수야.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야. 얘도 다항함수야. 모든 구간에서 연, 연속이야. 다항함수 빼기 다항함수 몇 차인데 이거? 얘 빼기 얘는 이 차잖아. 모든 구간에서 당연히 연속이지. 얘는 얘를 제곱한 거야. 몇 차야? 사 차 함수잖아. 사 차 함수는 당연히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야. 자, 분수만 좀 조심하고 일단 넘어가자. 얘는 이 차에다가 이 곱하고 일 차에다가 오, 오 곱해서 더했으니까 얘는 당연히 이 차 함수잖아. 얘도 당연히 연속이지. 자, 분수가 나오는 것만 조심하면 돼. 분모가 영인 구간에서만 발생한다고, 불연속이. 그럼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디서 불연속이 발생해? x는 일에서 불연속이 발생해.
근데 분수가 있다고 늘 불연속인 건 아니야. 얘랑 얘를 더한 요 놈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거든. 판별식 확인하자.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판별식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얘는 x에 뭘 넣어도 함수값이 둥둥 떠 있으니까 양수라는 얘기야. 얘는 영인 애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는 연속이라는 얘기야. 이해돼? 응. 자, 그 다음. 자, 실수 전체에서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연속함수래. 그럼 얘가 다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고 얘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면 합성함수도 당연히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겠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니까 얘가 다항함수, 다항함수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다항함수 안에 다항함수 집어넣으면 당연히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잖아. 여기까지 해야 돼? 근데 얘는 얘랑 얘가 연속함수면 얘도 연속함수인데, 자, 이렇게 생각해봐봐. 얘가 연속함수니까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니까 뭐, 음, 뭐 L이라고 하면 안 되겠지만 그냥 이렇게 생각하자. 이 에프엑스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얘기는 어차피 다항함수라는 얘기야. 맞지? 그 다음에 얘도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물론 다항함수가 아니라 이렇게 절대값 함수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얘기야. 그럼 얘가 나오려면 얘들아 여기서 이걸 뺀 거잖아. 모든 구간에서 연속인 애를 모든 구간에서 연속을 그냥 뺀 거라고요. 그럼 당연히 연속함수겠지. 맞지? 그 다음 얘는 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 얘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고 왜 얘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긴 한데 이놈이 나오려면 뭔 짓을 해야 돼? 여기서 얘를 나눠야 되잖아. 그럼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분의 나누기 에프엑스가 얘가 연속이고 얘가 연속이라고 해서 얘가 항상 연속이니 묻는 거잖아. 아니잖아. 아까처럼 이놈이 예를 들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지만 이 분수함수는 일에서 불연속이 발생을 한다고요. 이해돼? 그러니까 이놈이 나오려면 얘 나누기 얘가 돼야 되니까 얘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지만 이 분수에서 얘가 영인 구간에서 부, 불연속이 발생을 한다고. 이해되지?
이거 선생님 보고 했어요.
어, 안다. 자, 그 다음 최대 최소 정리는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면 최대 최소가 반드시 발생하고 이런 거지. 연속이 아니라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에서는 최대값이 발생 안 하잖아. 여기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최대값이 얼마인지 모르는 거야. 맞지? 그래서 모든 구간에서 연속일 때만 최대 최소가 존재한다. 자, 얘는 x가 이 점근선, 그리고 이렇게 생긴 애야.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 구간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최대 최소 존재하죠? 마이너스 일에서 아이고 뭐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여기 최대 최소 존재하죠? 연결이니까. 근데 이놈 일 포함해서 이 안 포함할 때까지는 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계속 내려가는 거잖아. 최소가 존재하나 안 하나? 안 하지. 그 말하는 거야. 나머지는 다 정, 존재하고. 마지막 자, 사이값의 정리는요. 모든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영은속이고 같지 않으면 임의의 값에 대해서 적어도 하나가 존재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얘가 영 도였는데 여기 백 도까지 물이 올라가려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식다가 올라가든 어쨌든 바로 올라가지 갑자기 삼십 도에서 육십 도로 갑자기 뛰진 않거든. 그럼 그 사이에는 이십 도인 구간, 오십 도인 구간, 팔십 도인 구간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그러니까 들려야 한다. 한 번은. 이 말인 거죠. 그래서 사이값의 정리의 활용은 이제 여기 X축을 기준으로 하나가 음수고 하나가 양수면 X축을 안 통과할 수 없다. 그럼 X축을 통과하는 게 에프엑스는 영의 실근이니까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거였죠. 자, 두 문제만 풀고 끝낼게. 자, 얘가 말하는 거는 자, 에프엑스가 어떻게 일 분만요. 네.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일에서는 영보다 작대 음수를 찍는데 이에서는 영보다 크대 양수를 찍는데 그 다음에 삼에서는 영보다 작대 음수를 찍는데 사에서는 양수를 찍는데 오에서는 음수를 찍는데 육에서는 양수를 찍는데 이 말이야. 그럼 얘를 통과해야 되니까 여기서 실근 하나, 여기서 실근 하나, 여기서 실근 하나, 여기서 실근 하나, 여기서 실근 하나는 꼭 가져야 되는 거니까 물론 더 많이 가질 수도 있지만 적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발생한다. 까지. 자.